서울여대 이천십사 학년도 수시 정오 문제 보겠습니다. 오전 문제에서 이미 말씀을 드렸듯이 서울여대 논술의 경우 다소 자유로운 반면 보다 풍부하고 그리고 긴 글을 써줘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정오 문제에서는 문제 일 번에서 digital divide를 주제로 해서 각 제시문을 요약한 뒤 쟁점을 도출해서 견해를 전개하는 문제, 그리고 문제 이 번에서는 역시 도표 문제를 출제를 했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에서는 인구 고령화의 현황을 먼저 도표를 통해 분석하고 이것의 원인과 이로 인해 초래될 미래의 문제점 그리고 대책을 서술하는 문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이고, 문제 일 번과 관련해서는 배경 지식으로 digital divide를 한번 들어두시면은 논점을 보다 분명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서는 문제 이의 직접성이 있는 만큼 답안지의 배경 지식을 첨부를 했습니다. 잠시 설명을 듣고 문제 일 번의 예시답안 확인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digital divide, 즉 지식정보 격차죠. 지식격차 혹은 지식정보 격차에 관한 과학계 두 진영의 입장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그 정보화 시대가 진전되면서 이 정보화라는 건 어떻습니까? 점점 정보기기 이런 것들의 가격도 낮아지고 정보가 수평적으로 확산되면서 결국 이것이 어떻게 빈부격차도 해소시킬 것이다, 이렇게 보는 한 진영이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기술결정론의 낙관론자들인데, 정보의 수평적 속성이 결국 인류의 가장 큰 숙제인 빈부격차의 문제를 줄이게 될 것이다 라는 이런 진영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이 정보사회라 할지라도 결국 누가 이 가진 자들이 뭐를 정보를 역시 독점하면서 이번에는 정보 독점의 형태로 인해서 지식정보 격차가 점점점 심화될 것이라는 이런 입장이 있습니다. 이 사회구조론자들인데 과학계에서는 이 두 가지 입장에서 따라서 이쪽 진영에서는 지식정보 격차 가설이라는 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지식정보를 주어준다 하더라도 더 많이 배운 사람 그리고 더 많이 가진 사람이 필연적으로 이것들을 더 많이 습득함으로써 정보 격차는 여전히 확대되고, 과거에는 뭐 자본과 돈이 지배의 도구였다면 이제는 다시 정보가 지배의 도구가 되는 사회로 내용만 달라질 뿐 인간사의 본질은 변하지 않았다는 입장이 이쪽 진영입니다. 반대로 digital divide에서 지식정보 격차가 줄어들 것이라는 입장은 이쪽 기술의 발전과 정보의 확산이 이것이 해소를 도울 것이란 두 가지 양대 진영의 입장이 있고, 도표를 토대로 양쪽 진영의 입장을 확인한 뒤 digital divide가 의미하는 사회문화적 현상까지 간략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숙제 문제죠.
정보를 통해 사회를 통합하고 민주주의를 발전시키는 시도가 희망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계층 간 격차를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이다. 지식격차 가설을 제시한 학자들은 이렇게 말한다. 사회 시스템에 주입된 매스미디어 정보가 증가하면 지위를 가진 계층은 낮은 사회적 지위에 있는 계층보다 빠른 비율로 습득한다. 따라서 격차가 감소보다는 증가한다. 사회경제적 지위가 높고 낮으면 상관없이 사람의 지식은 추가 정보에 의해서 증가되지만 사회 경제적 지위에 있는 사람들의 지식이 더 많이 증가돼서 결국은 확대된다고 이 가설은 예측한다. 자, 이 가설을 토대로 한번 도표의 실험 결과를 한번 분석해보고 이 가설이 맞는지 틀리는지 타당성을 검토해보아라. 이렇게 있는 문제입니다. 이 가설이고 이것은 저 현상이고 사실이죠. 이 사실의 자료를 토대로 가설의 타당성을 검토해라. 이 도표에서 보면은 그 시청량에 따라서 일, 이 집단과 삼, 사 집단이 나누어졌습니다. 일, 이 집단은 시청이 적은 것, 이쪽은 시청이 많은 건데 이쪽은 게으른 아이들, 이쪽은 좀 부지런한 부지런한 아이들, 뭐 이렇게 분류가 사실상 가능합니다. 이 정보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고 평소에 관심이 많은 애고 이쪽은 빈곤가정, 부유가정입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시청 전후의 점수가 있으니까 이 전후의 점수를 어떻게 당연히 빼서 증가폭을 봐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빼면은 십구, 이십구, 그렇죠? 이십구, 그 다음에 오십, 사십칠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 이쪽에서 보면은 삼십, 삼십팔, 그 다음에 사십, 사십오 이렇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 문제에서 함의하는 것은 이것이 타당하다 타당하지 않다는 단순한 이분법이 아닙니다. 이쪽에서 보면 어디가 바로 부유한 학생이 더 높았다고 보고 이쪽도 부유한 학생이 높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어떻게? 빈곤한 학생들이 더 성취도가 높고 이쪽이 더 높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 즉 일, 이 집단에서는 지식정보 격차 가설이 타당하지만, 타당하지만 어디 삼, 사 집단에서는 타당하지 않다. 이것이 숙대에서 요구한 그런 답안입니다. 단, 그 증감폭을 계산해서 일, 이 집단과 삼, 사 집단도 구분해서 서술하라 이거였고, 따라서 이 도표가 주는 메시지는 가장 불쌍한 게 누굽니까? 빈곤하면서 게으른 애들은, 그렇죠? 이 정-, 새로운 정보 노출에서 가장 극심한 뭐를 하게 소외를 받게 될 것이고, 그나마 누가 삼, 사 집단, 즉 가난하지만 부지런한 학생들은 그러한 가난의 핸디캡 정도를 어떻게 자기 근면성으로 극복함으로써 지식정보량의 습득을 가질 수 있다.
이것이 메시지를 찾을 수 있는 겁니다. 간단 얘기하면 가난해도 그래도 아직은 열나 노력하면 해볼 만하다. 이러한 메시지가 여기에서 나오는 것이고 부분적으로 타당하고 부분적으로 타당하지 않다. 이것이 서술의 방향이 될 것이고 이 숙제 삼 번에서는 그럼 아프리카에 컴퓨터를 줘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당연히 줘야겠죠. 줘야 되지만 어떻게? 바로 열성적인 의욕을 가진 학생들을 양성하는 그러한 방안이 함께 필요하다. 이 답안지가 삼 번에서 요구하는 숙제의 답안 유형이 될 것입니다. 그럼 이 지식정보 격차 가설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지, digital divide가 사회 속에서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도 마무리해서 접근해 보겠습니다. 이 대 문제입니다. 자료 일 번 보면 연령에 따른 digital divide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연령에 따라서 digital divide가 이렇게 나와 있고 결국은 젊은 애들이 정보량이 많, 그, 많아지겠죠. 이용자가 많으니까. 다음 자료 이에서 보면은 필요한 물건을 살 때 정보 탐색 인터넷으로 하고 엄마는 인터넷을 모르니까 제가 주로 찾는다. 제가 좋아하는 것을 추천해서 어떨 땐 제가 마음에 드는 것을 뽑아드려서 비교해 사실 어차피 제가 원하는 것이니까 뭘 살 땐 제 의견이 많이 반영돼요. 이 좀 컴퓨터 좀 쓴다고 이렇게 부모를 농락하는 딸아이 이야기인데, 예, 저희 집안은 모든 컴퓨터의 공유 아이피까지 제가 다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료 이 번에서 보면 이것은 바로 뭐냐? 정보 digital divide, 정보 격차가 뭐를 낳는다? 의사결정을 주도하게 된다. 이러한 메시지가 나옵니다. 따라서 정보를 더 많이 가진 자가 의사결정을 주도하게 되는 현상이 자료에서 나오게 된다면, 다이 자료를 보면 내가 인터넷을 몰라 그런지 아들은 얘기를 안 하고 사실에 내가 알고 있는 것과는 전혀 다른 얘기를 해요. 그거 어디서 나온 얘기냐고 묻는데 인터넷 다 나온다 면박을 두고, 그럴 땐 세상이 거꾸로 돌아가는 느낌을 서럽다는 생각을 하고, 나도 대학을 나왔고 저보다 살아가는 지혜도 많은데 우습게 여기는가 하고요. 바로 무슨 현상으로 이어진다? 정보 소외 현상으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digital divide의 핵심은 뭐냐면은 의사결정권을 상실함으로써 정보 소외가 이루어진다. 이것이 비단 가정에서만 일어난다면, 그렇죠? 뭐 가족애로 극복하겠지만 사회 속에서 누가 정보를 더 많이 가진 자가 의사결정을 자기에게 유리하게 주도해 간다면 그 빈부의 격차는 더욱 심해질 것이고, 국가 역시도 어떻게 통치자가 자신의 유, 그 유리한 방향으로 정보 격차를 더욱 심화시키고 정부를 독점하는 문제, 그리고 좀 더 지구촌 차원에서는 선진국과 후진국의 digital divide 격차가 현재 갖고 있는 빈부격차를 더욱 심화시킬 수 있다는 이러한 문제 제기가 동시에 가능하게 될 것이고, 이 부분에서는 지식정보 격차 가설을 토대로 해서 이것들이 우리 사회문화에 주는 의미가 무엇이냐, 혹은 지식정보 격차 가설이 타당하냐 타당하지 않느냐, 이런 식의 현대 정보화 문제가 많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문제 일 번에서는 제시문에 나타난 두 사람의 견해를 요약하고 이 견해가 어떻게 대립하고 있는지 기술하라. 따라서 digital divide에 대한 두 가지 대립된 견해의 설명을 통해서 논점을 도출하고 이 중 자신이 타당하다고 생각하는 한 가지 입장을 선택해서 그 이유를 설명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답안에서도 제시문에 대해서 각각의 요약과 그리고 논점의 도출을 통한 견해의 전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견해 부분에 있어서 예시 등을 통해서 역시 답안지가 풍부하게 작성되어 있다는 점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답안 전개 보겠습니다. 제시문에서 서영은 정보통신기술의 발달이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다. 서영은 정보통신기술이 발달하면서 정치, 문화, 경제 등 사회 전반에 나타난 다양한 측면의 격차가 줄어들 것이라고 전망한다. 또한 인터넷을 통해 보다 쉽게 정치에 참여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정치 참여가 활발해지면서 국민들이 정치 주체로 떠오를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다. 반면 누리는 같은 문제에 대해 서영보다 비관적으로 생각한다. 누리는 언어나 정보에 대한 접근성의 차이 등으로 정보 격차가 심해질 것이라고 주장한다. 또한 정보통신의 발달로 미디어를 통한 여론 조작이 더욱 용이해질 것이기 때문에 정부를 독점하고 미디어를 장악한 소수의 권력층이 그렇지 못한 국민들을 지배하는 양상을 띠게 될 것이라고 말한다. 이들은 정보통신기술이 사회적 격차와 정치 양상의 변화에 끼치는 영향에 대해 각각 낙관적이고 비관적인 견해를 가지고 대립하고 있다. 견해 부분입니다. 나는 누리 입장이 타당하다고 생각한다. 모든 사람에게 같은 양과 질의 정보가 주어진다고 가정한다면 그 경우에는 서양의 주장대로 사회적 격차를 줄이는데 정보통신기술의 발달이 도움이 될 것이다. 하지만 언어, 빈부, 개인의 능력의 차이 등으로 모든 사람들이 갖는 정보에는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 사회는 정보를 가지고 권력을 누리는 사람과 정보에서 소외되어 그 권력에 휘둘리는 대다수의 사람들로 자연스럽게 나뉘게 된다. 요즘 자주 들리는 말 중 여론 조작이란 말이 있다. 말 그대로 미디어의 영향력을 통해 국민들의 생각을 유리한 방향으로 바꾸어버리는 것이다. 권력을 가진 사람들에 비해 정보에 대한 접근성이 떨어져 한정된 정보만을 접할 수밖에 없는 국민들은 미디어에서 이끄는 대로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 입장을 취하게 된다. 정부의 일이 생기면 정부의 일이 생기면 연예인들의 열애설이 터진다는 말도 이와 무관하지 않다. 열애의 정보를 갖고 있는 권력층에서 이를 화제로 만들어 본인들의 문제를 덮는 데 이용하곤 하지만 미디어의 영향력에 휘둘리는 대다수의 국민은 그저 이용당할 수밖에 없는 처지이다. 이 부분에서 바로 예시를 통해서 글을 풍부하게 작성하고 있다는 사실, 서울여대 일 번 답안지 작성에서 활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굳이 정치같이 딱딱한 주제까지 생각해보지 않더라도 정보 격차로 인해 생겨나는 격차는 일상생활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다.
과제를 할 때, 길을 찾을 때 등의 경우 정보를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은 쉽고 빠르게 일을 처리할 수 있지만 접근성이 떨어지는 사람은 그렇지 못하다. 사회적 격차를 줄일 것이라고 기대되었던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이 오히려 정보 격차를 만들어내며 기존의 사회적 격차를 더욱 심화시키고 있는 것이다. 물론 서영의 말처럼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이 사회적 격차를 줄이고 국민들이 정치 주체가 되게 하는 역할을 할 수도 있다. 하지만 이것은 모두에게 동등한 정보가 주어진 경우에 한정된 이야기이다. 정보통신기술 발전의 긍정적 효과를 기대하기 위해서는 우선 정보 격차가 해소되어야 한다. 이것이 해소되지 못한 현재의 상황에서 정보통신의 발전은 사회 계층 간의 정보 격차를 심화시키고 정보를 갖지 못한 대다수의 국민들은 정치에서 소외시키는 결과를 낳을 뿐이다. 문제 일 번에 대한 답안입니다. 문제 이 번에서는 고령화를 주제로 해서 그러한 고령화가 전개되는 현황과 특징을 제시, 그리고 원인의 분석, 이에 대한 대책 등을 서술하는 도표 분석의 문제를 출제하고 있습니다. 답안 보겠습니다. 한국 사회 고령화의 특징은 고령화 사회가 시작되는 시점은 이천 년으로 다른 나라보다 늦지만 초고령 사회로 접어드는 속도가 매우 빠르다는 것이다. 또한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층 인구는 계속 증가하는 데 반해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의 생산 가능 인구와 십사 세 이하의 유소년층 인구는 갈수록 줄고 있다는 점도 들 수 있다. 그 원인은 우리나라의 남녀 평균 수명이 점점 늘어나는 것과는 반대로 출산율은 점점 낮아져 사회에서 고령층 인구가 차지하는 비율이 높아졌다는 것이다. 그중 하나는 생산 가능 인구의 노인 부양비 부담 문제이다. 고령층의 인구는 점차 늘어나지만 생산 가능 인구는 줄어들기 때문에 노인 부양비는 갈수록 늘어나게 될 것이다. 표 삼에서 한국의 노인 부양비가 이천십 년에는 십오 퍼센트에서 이천오십 년에는 칠십이 퍼센트로 크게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노인 부양에 대한 젊은 층의 부담이 심해지면 생산 가능 인구의 경제적 어려움, 생산의욕 저하 등으로 이어져 결국 경제발전의 저해를 초래하게 될 것이다. 이것은 또한 생산 가능 인구 비율이 낮아지면 나라의 경제활동이 활발히 이루어질 수 없게 되어 나타날 결과이기도 하다. 두 번째 문제점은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층 노인들이 직접 겪게 될 어려움이다. 우리나라는 고령화가 진행되는 속도에 비해 대비책이 미비한 편이다. 평균 수명이 늘어나는데도 불구하고 은퇴 연령이 높아지지 않고 복지시설이나 정책의 발전 속도가 더딘 것이 그 예이다. 따라서, 따라서 고령층 인구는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게 되기 쉽고 건강 문제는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된다. 노화나 질병 등으로 몸이 아픈데도 경제적 여건이 되지 않아 치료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신체적인 건강 문제가 아니더라도 자녀들의 결혼 후 분가가 자녀들의 결혼 후 분가가 일상적인 일로 자리 잡음에 따라 늘어난 독거노인들이 겪게 되는 외로움이나 소외감, 그에 따른 우울증 등의 정신적인 문제도 흔하다. 노인들이 직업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거의 없고 할만한 소일거리도 많지 않아 이와 같은 문제점은 고령화 사회가 심화됨에 따라 더욱 확대될 것이다.
고령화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출산율을 증가시키는 것이 가장 시급하다. 출산을 늘려 유소년층 인구 비율을 늘려 고령화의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한다면 고령화 사회가 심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을 것이다. 별다른 대책이 마련되지 않는다면 이를 위해 출산 후 양육비 지원 등 출산율을 높이기 위한 방안이 마련되어야 한다. 하지만 이것은 미래에 더욱 심화되어 나타날 문제에 대한 예방책에 불과하다. 이미 나타난 문제점의 해결을 위해서는 제도적 개선이 필요하다. 우선 우선 복지시설을 건립하여 노인들이 정서적 안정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 복지시설에서 다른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이다. 또한 정기적으로 저소득층 노인들에 대한 무료 건강검진을 실시하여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노인들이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것도 좋은 방안이다. 마지막으로 노인에 대한 일자리 제공 기회를 늘려 그들이 스스로 경제적 어려움에서 벗어나고 소일거리를 통해 정서적인 만족감을 느끼도록 해주어야 된다. 이러한 답안을 제시하는 과정에서 첫 번째, 출산율을 높이자. 그리고 두 번째, 제도적 개선의 방안이 필요하다. 이러한 식의 대책에 대한 유형화를 통해서 각각의 항목을 나열하는 그러한 대책을 제시를 하는 답안 형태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설명 마칩니다.